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썬밸리 Members 코스. 오늘의 파트너는 자, let's go. 얘는 드라이버를 안 잡아요. Only 아이언. 내 골프 인생 유일한 라이벌.
오케이, 괜찮아요.
드라이버 잡고서 힘껏 까면 뭐래. 아이언이 더 나와 있는데. 아, 요 내게 더 나와 있었어야 되는데 한 2m 뒤에 가 있네. 아.
왼쪽. Stop. 오.
아, 제가 참 운이 없는 게 마음이 급하니까 여기 이제 100m, 90m 딱 내 저거거든. 공 보이세요? 야, 진짜 너무 유튜브로서는 자질이 없는 것 같아. 이런 걸 찍었어야 되는데 서운하다. 어떻게든지 카지노에 덜 들어가려고 전지훈련 제대로 왔습니다. 계속 걸어다녀. 아, 스쿼트 못해. 다리 아파서. 그냥 우리 철봉TV, 철봉투어 형님들하고 같이 도란도란 도박 얘기 아니고 인생 얘기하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얘기했으면 좋겠네. 이에요. 아, 오케이 버디는 아니네. 1m. 1m, 홀컵 1m.
Nice birdie.
용선생 한번 해주세요. Nice touch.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른 걸 떠나서 공기 좋고 진짜로 도박만 안 하면 매일 이런 데 와갖고 그냥 골프 치고 얼마나 좋아요. 유유자적한 삶.
Good shot. 오. Yun. Shot. Stop. Not bad. 좋아. 오. 댕그랑. Nice.
그린피 5,200페소. 근데 멤버십 코스라 조금 더 비싸요. 앞에 아무도 없고 12시 반 tee up 했거든요. Walk-in으로.
Good shot. Good shot. 살아있네. Shot. Go. Napet. On.
아우 shy.
<laughs> 좋아.
어?
버디! 아, 아깝다. <laughs>
Oh my God. 이런다고 이래.
오.
아, 떨려. 벌써 바들바들 떨려.
Good shot! 살아있네.
오늘 되네.
오. 대박.
제대로.
어.
내가 좀 치면 용팔이가 흔들려. <laughs> 그래서 내가 잘 쳐야 돼.
Draw. 오. Safe, safe. It's okay. Shot. Nice approach. Go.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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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하나 해줘라. 하나 해줘, 해줘, 해줘.
Wow! 좋아. Thank you.
와우!
Ay!
야, 봉철이 오늘 퍼팅감 살아있네, 살아있어.
<laughs> Thank you. Oh. Kick right. Oh, good shot. Wow, good shot. Nice. Wow. Draw. Stop. Nice. Ay, 아깝다.
Oh. 와, good shot! 살아있네. 와, 대박. Draw. Oh. No. Ooh. Nice out. In! Do, do, do. Yongmi, Yongmi. Ay. Draw. Yun. Good shot! Kanan, oo. Eh. Yun. Nice approach. Go! Nice. Ah. Bogey. Oh! Ay. Good shot! Oh, good shot. Yun. Uy, kick right. 왼쪽. Eh, sayang. Stop! Nice. Go. Napit. Go. Na. Oh.
돌아버리겠네.
Sayang. Hindi.
형님들 생바 컨텐츠 한다고 껍적거리고 팔자걸음 걷고 똥 싼 자세하고 팔딱거리고 다녔지요. 컨셉이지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지노 있는 도시가 처음에 지겹다가 하루 이틀 일주일 지나면 적응하고, 이제 적응해서 지겨울만 하면 집에 가야 되고, 집에 갈 때가 되면은 또 언제 오지 싶기도 하고, 참 그래요. 이게 중용을 지킨다는 게, 적당히 한다는 게 이게 참 힘들고 어려운 일 같습니다. 이번 컨텐츠 진짜로 솔직히 의도대로 됐어요. 잘해서 이겨서 한번 가보자도 있었고요. 사람들이 또 나 때문에 도박하게 되고 팔딱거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왕 끊지 못하면 또 나같이 해보는 거는 어때, 이런 기획 의도도 있었습니다. 정말로 오링이 됐고요. 3만원. 근데 오늘 계산 다 해보니까 먹고 쓴 게 더 많아요. 예, 카지노 쪽에서는. 근데 오자마자 힐튼에서 힘없이 죽어버려서 예전에 나빴던 행동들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 같아서 역시 사람은 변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정말 강력한 의지 갖다도 안 돼. 카지노 못 이겨. 이기는 사람 가끔 있지요. 예, 세상에 영원한 건 없지요. 예, 지금 요 뒤에 아파트에서 슬슬 걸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또 한 카지노 우리 형님들이 많이 다니시고 그러니까 한 카지노는 도대체 어떤가, 그렇게 사람이 많은가, 그림은 어떤가. 생바 컨텐츠는 끝났습니다. 예, 어제 2차전 한번 붙었어요. 예, 솔직히 힐튼에서 오링되고 다시 한번 붙어봤어요. 슬롯으로 죽었지요. 마지막 남은 5,000원으로 야 5, 1, 2, 4, 8 다섯 강 한번 하자. 가만히 기다려야 되는데 팔딱거리고 갖고 5에서 죽었습니다. 끝! 예, 그걸로 끝입니다. 그래서 생바 컨텐츠는 3만원 갔다가 11만원 만들고 11만원이 빵원이 되고 다시 주머니에 있던 거 품위 유지비 한 2만원으로 슬롯 좀 해보고 5,000원 남은 걸로 했다가 끝났습니다. 형님들이 원하시면 마지막으로, 왜 마지막이 이렇게 많아? 근데 마지막으로 진짜로 한 번 더 한 카지노에 가서 10,000원 정도만 더 해보려고요. 13일, 14일 동안 봉철이의 생바 컨텐츠의 여정이었습니다. 카지노는 놀러 오는 것이지 돈 벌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카지노에서 돈 버는 사람들은 딜러하고 에이전트하고 카지노 하는 사람들. 형님들 이따 한 카지노 앞에서 봬요. 한 카지노가 한때 정확하진 않지만 돈 10억 갖다가 정켓 방 4개짜리를 운영하셨는데 현재 자산가치 1조 이상, 클락에 있는 모든 카지노 매출을 다 해도 여기 한 카지노의 매출에 안 된다고, 그 정도래요. 뭐 자세히는 제가 뭘 알겠어요. 스위스 호텔이 방은 좀 작은데 체인이고 되게 괜찮은 호텔이라 그러더라고요. 한 카지노의 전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철이가 한 카지노 앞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카지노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뭐 K서클도 있고. 오케이, don't worry, don't worry.
네, 저 안쪽으로 이제 차도 있고 저 안쪽으로 식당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되게 잘 해놨어요. 아, 10,000원으로 20,000원만 먹었으면 좋겠다. 생바 마지막을 좀 화려하게 장식하자, 봉철아. 그래도 마지막에 컨텐츠 삼아서 한 카지노 와서 밥값 땄어요. 우리 백령도 영선이 형님이 돈 없다 그랬더니, 야, 대출해줄게 이러면서 아니라고 그랬더니 10,000페소로 컨텐츠 한번 살려보라고. 그래서 10,000페소가 27,000페소 돼서 왔습니다. 미니멈 3,000원인데 형님 2,000원, 나 1,000원, 나 1,500원, 형님 2,500원 이렇게 해갖고 그냥 한 반수 정도 했는데 한국 형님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 골프 치러 오신 분들, 카지노 처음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이 되게 많고, 저 안에 음악도 필리핀 애들이 노래를 잘하니까 음악도 계속 나오고, 형님들 골프 치고 마사지 받고 노곤노곤한 상태에서 술 한잔 드시고, 왜 이기는지를 모르시더라고. 카드를 까는데 계속 보고 있는 거야. 구군데. 그럼 아, 그치. 진 줄 알았대. 왜요? 그랬더니 그냥 진 줄 알았대. 그런 형님들이 드글드글합니다. 팔딱거린 거 전부 다 컨셉입니다. 항상 요렇게 건전하게 다리 요렇게 모아서 요렇게 걷는 봉철이에요. 형님들, 카지노는 돈을 쓰는 곳이지 버는 곳이 아니다. 다시 한번 절감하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카지노 도시가 하루가 3일 같고 3일이 1년 같고 1년 있다가 가도 마치 어제 온 것 같고 많이 아쉽잖아요. 저도 지금 뭐 아쉬움감이 좀 있습니다. 이제 실패는 실패고 실패했어요. 3만원 갔다가 생활바카라 하기 실패. 그러나 어제 10,000원 갔다가 한 카지노 갖고 27,000원 만들고 힐튼에 와갖고 슬롯머신을 하는데 느낌이 좀 좋은 거예요. 그 계속 보너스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 한 5대 옮겨 다녔는데 보너스가 너무 잘 맞습니다. 그래서 한 기계에서 80배짜리 그 전등 같은 게 맞았어요. 그래갖고 한 6만원 나오고 뭐 몇만 원 더 나와서 클락 올 때랑 본전이에요. 그러니까 이겼다는 얘기지요. 생활바카라 생활도박 못 써요. 놀러 오시기 바래요. 놀러 오시는 게 제일 좋고, 지금 클락은 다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클락 안에는 치안 좋고 공기가 너무 따뜻하고 그늘에 있으면 시원하고 햇볕은 뜨겁고 그렇습니다. 쾌적한 날씨고 좀 더 지나면 이제 많이 무더워질 거예요. 무더위가 이 기승을 부릴 때 다시 한번 생바를 도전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이제 밥 먹고 내일 좀 있다가 마닐라 가서 귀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줍지 않게 팔자걸음 걷고 팔 털고 다니면서 훌럭거렸는데, 죄송해요 형님들. 다리 모아야지. 한국 가갖고 또 재밌는 컨텐츠로 랭짜이 썰서부터 다시 잘 만들어서 다시 한번 철봉TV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바는 돈을 못 번다. 있는 돈으로 놀 거면 와서 해라. 생활바카라 도전기 9승 3패인데 그 3패가 모든 것을 앗아가버린 봉철이의 생바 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